지난번에 여러분들이 선생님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기는 했지만 다시 한번 건강박람회 자료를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료를 제작할 때는 반드시 구글에서 만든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해야 됩니다. 익스플로러를 사용하게 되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크롬 브라우저를 꼭 여러분들이 실행을 하기 바랍니다. 자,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하고요. 구글에 접속을 합니다. 구글에 접속을 하면 오른쪽 위에 로그인이라고 하는 메뉴가 뜨는데요. 로그인 버튼을 누르고요. 여러분 계정이 아니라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학생용 계정을 전부 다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계정의 규칙은 이렇게 됩니다. DNA65 다시 학년반 번호, 그러니까 6학년 1반 1번이면 6101이 되겠죠. 골뱅이하고 gclass.ic.go.kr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계정이고요. 최초의 비밀번호는 abc123 느낌표 골뱅이 샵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됩니다. 최초에 여러분들이 접속을 했을 때에는 여러분들만이 알 수 있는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계정은 DNA65 다시 학반 번호 6학년 반 번호 골뱅이하고 gclass.ic.go.kr입니다. 선생님은 임의로 6학년 8반으로 했어요. 그래서 DNA65 다시 6801 골뱅이하고 gclass.ic.go.kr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최초의 비밀번호는 abc 123 느낌표 골뱅이 샵이라 그랬죠? 이대로 입력을 하면 되고요. 처음에 접속을 하게 되면 새 계정 시작이라고 하는 안내가 뜨면서 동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만이 사용할 수 있는 비밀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똑같은 거 입력을 하고 비밀번호 변경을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부여한 계정으로 로그인이 됐는데요. 오른쪽 위에 보면 여기 점 9개가 보이죠? 점 9개. 여기에 메뉴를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아래쪽에 보면 클래스룸이라는 것이 있어요. 클래스룸. 클래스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9개 눌러서 아래 클래스룸 들어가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6학년 과학 클래스룸으로 다 초대를 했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뜨게 됩니다. 계속을 눌러주고요. 여기에서 역할을 교사가 아니라 학생, 반드시 학생으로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학생으로 이렇게 여기 학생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로그인이 됐고요. 여기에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뭐 처음에는 이 구글 클래스룸에 대한 설명이 좀 뜰 텐데 그냥 확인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제 선생님이 과제에 건강박람회 질병 예방 포스터 만들기라고 과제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주고요. 이거 선생님이 이제 쭉 설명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하기 쉽게 이렇게 해놨으니까 얘를 먼저 클릭을 한번 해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보면 여기에도 마지막에 결과물을 여기까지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창이 두 개가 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6월 18일 오후 12시까지, 낮 12시까지 모두 제출하도록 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과제 보기 이렇게 눌러보면 내 과제에 이렇게 떠 있어요. 오른쪽 위에. 여기를 눌러줄 거예요. 얘를 눌러서 이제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면 되는데 여기에 파일 제목을 좀 바꿔줘야 됩니다. 6학년 8반 자기 반, 그 다음에 번호 1번 하고 이름을 써주세요. 이것이 자신의 파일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이 빈 곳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질병과 관련된 예방 포스터를 만들면 됩니다. 선생님은 뭘 해볼 거냐면 여기 들어가 보면 굉장히 많은 질병 목록이 있잖아요. 여기서 뭐가 좋을까요? 선생님은 여기서 당뇨병 한번 볼게요. 당뇨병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당뇨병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질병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징후와 증상, 응급상황, 합병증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분류 및 원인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한번 여러분들이 꾸며보도록 할 건데 뭐라고 할까요? 선생님은 제목을 여기 삽입에 들어가서 텍스트 상자 넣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예방하자 당뇨병. 자, 무시무시한 당뇨병 이렇게 할게요. 글씨가 너무 작으니까 쭉 선택을 한 다음에 글자 크기를 좀 크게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좀 늘리고요. 글꼴은 기본으로는 이거밖에 없는데 글꼴 더보기 누르면 더 다른 다양한 언어의 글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선택을 해주고요. 한국어에서 예쁜 글꼴, 뭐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선생님 싱글데이가 좀 예뻐 보이네요. 그래서 싱글데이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꼴을 조금 더 키우고요. 그림 같은 거 넣어줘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색깔 같은 것도. 선생님은 지금 샘플이니까 그냥 이렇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당뇨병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역시 이것도 워드아트로 한번 넣어볼까요? 삽입에서 워드아트, 얘를 원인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별로 워드아트인데 아트 같지가 않네요. 그냥 텍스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복사해서 같은 글꼴로 할 거니까 원인이라고 하고요. 이거 색을 한번 채워볼까요? 아, 노란색이 더 잘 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원인, 이거를 가운데로 한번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가운데로 정렬을 하고, 원인, 당뇨병 원인에 대해서는 아마 이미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인 이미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럼 당뇨병, 이런 이미지도 좋네요. 이런 이미지도 있네요. 선생님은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복사해서 여기로 가지고 와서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붙여넣기. 아, 이거 뭐 하라고 되는데 붙여넣기. 아, 이거 처음이라서 이런 것들이 나오나 봐요. 설치하라는 건데 컨트롤 V를 하면 됩니다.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붙여 넣어지는 거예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V를 누르면 됩니다. 방금 전에 설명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위에 원인 써있는데 원인 있으니까 이걸 좀 지워버리고 싶어요. 그리고 바깥에도 보니까 테두리가 살짝 보이죠? 한번 볼까요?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보여서 좀 보기가 싫어요. 그래서 좀 잘라버리고 싶습니다. 더블 클릭 누르면 이렇게 좀 가장자리 모양이 좀 바뀌죠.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 잘려집니다, 이미지가. 그래서 원하는 곳까지 줄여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원인. 그래서 원인은 요만큼만 나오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다 이렇게 이쯤 배치를 할까요? 자, 이렇게 원인 한 이 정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당뇨병에 걸리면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려주면 좋겠어요. 증상. 증상은 좀 색깔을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증상, 당뇨병 증상 한번 찾아보죠.
이런 증상이 있네요. 마셔도 목이 마르고 자꾸만 먹고 싶고 먹어도 먹어도 살이 찌지 않고 줄고 몸무게가 줄고 그다음 계속 화장실을 가고 싶어 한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미지 복사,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V 누르면 이렇게 붙여지죠. 이렇게 줄여주고요. 아, 이게 증상이 가려지니까 이걸 위에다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우스 이렇게 좀 크게 해서 증상은 위에 올려줘야 되니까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순서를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하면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자, 크기를 조금 더 이렇게 키워볼까요? 자, 증상, 이런 게 증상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당뇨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예방수칙이 필요하겠죠? 자, 예방수칙 한번 볼게요. 자, 적당한 것을 한번 찾아보죠. 요거 좋을 것 같긴 한데, 요거 좋은 것 같네요. 자, 이거를 복사해서, 요게 좀 더 이미지가 같은 건데 이미지가 균형이 있네요. 자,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당뇨병 예방 5대 생활수칙. 자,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지금 시간 관계상 아주 간단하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조금 더 다양하게 여러분들 나름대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해줘야 됩니다. 다운로드해서 JPG 파일 현재 슬라이드를 선택. 아, 이전에 이거 하나 빼먹었네요. 여기다가 누가 만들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반드시 반 번호 이름을 써줘야 됩니다. 6학년 8반 1번 김병석 이렇게. 이건 좀 아래로 내려볼까요? 그렇게 하고 얘를 오른쪽으로 정렬을 하죠. 오른쪽으로 정렬을 하고 글자 크기가 너무 크니까 좀 줄여줍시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정도면 될까요? 이거 좀 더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자, 이 정도. 자, 이렇게 하고 얘를 다운로드를 합시다. JPG 파일로.
자, 그러면 여기 아래에 보면 여기 이제 JPG 파일로 저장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은 여기서 제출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끝내고 닫으면 돼요. 여기 X를 눌러서 닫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여기에 추가 또는 생성, 요거는 닫아도 되겠네요. 추가 또는 생성해서 여러분들 여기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면 내가 최근에 작업한 것 중에 최근에 작업한 게 나와요. 그래서 6학년 8반 1번 김병석 이렇게 나온 거 있죠. 얘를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을 하고 제출 버튼을 누르면 돼요. 제출. 뭐 제출합니다. 그래서 제출 버튼, 꼭 이 제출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이 제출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패들렛에다가 아까 그 이미지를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반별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1반 1번부터 15번, 이거 오타네요. 선생님 이따 고칠게요. 16번부터 1번부터 15번까지, 16번부터 3반 1번부터 15번까지, 3반 16번부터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6반 16번 이후까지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기 번호에 해당되는 곳에다가 더하기 버튼을 누르고 6학년, 선생님은 8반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잠깐 임의로 넣어 놓을게요. 6학년 8반 1번 김병석 이렇게 하고 이제 그 파일을 올려야 됩니다. 얘를 열기 한번 눌러 볼게요. 열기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얘를 가져와야 되니까 이미지 검색 눌러서 이미지를 가지고 오도록 할 거예요. 최근에 했던 게 나오나 보네요. 아, 이거 아닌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가져오면 좀 불편하네요. 업로드를 누를게요. 여기 다시 요거 점 3개 있는 걸 눌러서 업로드를 눌러줍니다. 업로드 눌러서 아까 거기 다운로드 된 거 있죠? 다운로드, 여기 다운로드에 들어가면 있어요. 얘를 선택해서 열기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쭉쭉쭉 올라가실 거예요. 이렇게 올라갔죠? 올라가졌으면 여기서 publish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질병 예방 포스터 제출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제 다른 친구들, 다른 반 친구들이 만든 포스터까지 다 쫙 올라가겠죠. 자, 여러분들이 한번 재밌게, 재치 있게, 그리고 다양한 정보를 담아서 친구들과 공유하기 바랍니다.